네, 1번을 뽑아주신 여러분들이 받게 될 기쁜 소식, 어떤 기쁜 소식을 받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에게는 정말로 오랜만에 예전에 연락하던 사람이나 아니면은 연락을 기다렸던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 오신 그분과 굉장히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가게 된다라고 나오는데, 만약에 연락 오신 분이 이성분이라면은 연인 사이로 발전을 할 수 있는 좀 그런 좋은 일이 블랑님을 찾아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상대는 블랑님이 연락을 오랫동안 기다렸거나 아니면은 연락이 갑작스럽게 오는 좀 그런 상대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혀 새로운 상대는 아니고 블랑님이 예전부터 알고 지냈던, 연락을 가끔씩이라도 했었던 그런 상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상대와 관계가 굉장히 좋은 사이로 발전이 된다 이렇게 보이고, 연인 사이 혹은 결혼을 약속할 수 있는 그런 사이로도 발전을 하게 되는 좀 그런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랑님과 상대방에게는 썸카드가 떴기 때문에 굉장히 서로가 서로를 잘 배려하고 또 잘 맞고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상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블랑님과 상대방이 만나게 된다면 굉장히 행복할 것이고, 또 앞날이 갑자기 확 열린 것처럼 서로에게 서로가 힘이 되고 에너지가 되고 또 서로를 응원해주고 서로가 잘 될 수 있도록 서로가 잘 될 수 있도록 잘 서로를 뒷받침해주고 좀 그런 좋은 사이로 발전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랑님께서 만약에 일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소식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합격 소식이라든지 승진 소식이라든지 그런 좋은 소식들이 블랑님에게 들려오게 되는데 굉장히 좋은 일로 올 것 같거든요. 블랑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승진을 하게 되시거나 더 좋은 조건으로 더 좋은 곳으로 이직을 하게 되시거나 아니면 블랑님이 생각했던 곳, 그곳보다 훨씬 더 좋은 곳에서 합격 소식이 들려오는 그런 좋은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썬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블랑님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곳으로, 좋은 쪽으로 가게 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일적으로 혹은 뭐 승진이라든지 연봉 인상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썬카드가 나온 만큼 블랑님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의 정말 좋은 결과들이 블랑님에게 찾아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B번을 뽑아주신 여러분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찾아오고 있는 축복, 어떤 축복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B번을 선택해주신 여러분들께는 하늘에 정말 좋은 축복들이 내려온다 라고 보이는데 블랑님이 바라고 바랬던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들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는 연애에 관해서도 굉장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 같거든요. 블랑님이 예전에 만나셨거나 만나셨다가 흐지부지 되었거나 연락이 끊겼거나 헤어지셨던 좀 그런 분들과 다시 연락이 되고 다시 연인 사이로 발전하는 그런 일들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결혼까지 하게 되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다시 만나고 싶었던 상대로부터 연락을 받게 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 그걸로 연인 사이로 다시 발전이 되고 또 결혼까지 하게 되는 그런 축복을 받을 수가 있겠다 하고 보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블랑님이 많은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연애적으로도 하늘이 많이 도와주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블랑님과 상대방의 사이를 누가 이어주느냐 하면은 하늘의 천사들이 움직여서 이어준다라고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만나기 어려운 그런 환경이라든지 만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이라고 할지라도 다시 만나게 되어서 결혼까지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하늘의 도우심이 굉장히 많이 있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블랑님께서는 하늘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는 좀 그런 일들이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일적으로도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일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있는데 정말로 여러분들이 원하셨던 직장이라든지 원하셨던 학교, 합격 소식 이런 것도 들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좋은 소식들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원했던 곳에 합격이라든지 원했던 곳으로 이직이라든지 연봉이라든지 좀 그런 직장의 승진 같은 것도 이루어질 수가 있겠다라고 보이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조건에 딱 맞는 그런 곳에서 연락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에 정말 딱 들고 사람들도 굉장히 결이 잘 맞고 무엇보다 인간적인 좀 그런 부분에서 축복이 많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굉장히 여러분들과 잘 맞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사람들과 같이 일을 하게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을 하면서도 마음이 편하고 좀 행복한 좀 그런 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꿈에 그리던 그런 직장, 정말로 분위기도 화목하고 또 여러분들을 존중해주고 능력을 인정해주면서 또 월급이라든지 이런 것도 원하는 거 이상 주는 좀 그런 꿈의 직장, 그런 곳에서 연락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곳에서 일을 하게 되고 여러분들의 마음도 행복하고 즐거워지는 좀 그런 축복들이 여러분들을 찾아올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C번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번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이 받게 될 축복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10번 분들은 정말로 희망하고 바라는 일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꿈꿔왔던 그런 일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주어지고 그리고 그 일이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거나 아니면 정말로 여러분들이 들어가고 싶은 회사라든지 학교라든지 어떤 곳이 있다 한다면은 그곳에 굉장히 경쟁이 심할 것 같아요. 경쟁이 심하고 그리고 좀 들어가기가 어려운 좀 그런 곳일 것 같은데 그런 곳에서 합격 소식이 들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블랑님이 취업을 원하셨거나 아니면 학교를 정말 들어가기 원하셨던, 어떻게 보면 경쟁률도 굉장히 높고 들어가기 힘든 그런 곳에서의 합격 소식이 들려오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블랑님이 굉장히 들어가기 어려운 곳, 합격하기 어려운 곳에서 합격이 되고 또 그걸로 굉장히 블랑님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의 축하와 축복을 받게 된다라고 하고 블랑님의 가치가 좀 높아지는 그런 일들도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것이 또 금전 축복으로도 보여서 블랑님이 굉장히 오랫동안 꿈꿔왔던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블랑님이 원했던 목표라든지 꿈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정도까지 벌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좀 그런 금액이라든지 좀 그런 것을 위해서 블랑님이 많이 노력을 하셨다라고 보이는데 그 길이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어렵고 힘든 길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을 블랑님이 굉장히 잘 해냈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노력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큰 성과를 보실 수가 있고 마침내 드디어 성공하게 되는 그런 모습도 보이기 때문에 정말 일적인 성공, 축복 이런 것들이 블랑님을 찾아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블랑님이 많은 사람들의 축복을 받고 축하를 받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그리고 블랑님이 꿈꿔오셨던 그런 이성이 있다, 만나고 싶었던 이성이 있다 라고 한다면은 그 이성을 만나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것 같아요. 정말 그 이성 주변에는 정말 괜찮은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 인기가 많고 좀 만나기가 어려운 그런 상대일 것 같아요. 근데 그 상대로부터 블랑님이 연락을 받게 되면서 블랑님과 그 상대가 만나게 되는 좀 그런 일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들의 부러움과 그런 시샘을 좀 많이 받게 되는 그런 연애도 하게 되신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연애와 금전 쪽에서 둘 다 좋은 성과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